뭐, 뭐, 뭐. 나은아, 나은아, 엄마 어딨어?
다리 괜찮아?
나은이 무서웠어 방금. 표정 볼래? <laughs> 나은아 무서웠지? 나은아 만날 수 없는 친구지?
아니 정말.
맛있어, 비?
아싸.
나은이 빈 맛있어? 헤헤헤.
머리 예쁘네. 어, 머리 뒤로 묶었네?
응, 머리 완전 뒤로 묶었어.
길이가 좀.
옆으로 좀 찍고 싶은데 나은이가 계속 쳐다봐. 왜 자꾸 쳐다봐? <laughs> 엄마 네 옆머리 찍고 싶어.
아빠랑 놀자.
했는데 막 난리 부르스가 나는 거야. 그래서 얘 진짜 큰일 났다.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어, 이게 만약에 의자 거부증 생기면 이제 난 평생 어떻게 먹어야 되나 갑자기 그 생각이 들면서 진짜 화가 나가지고 묶어놨지
나은아, 나은아,
음. 그래서 그냥 아예 모든 야채를 이 죽에다가 그래서 어 그래서 얘를 그냥 베이스로 아예 만들고
어디? 넣어도 되지. 그렇게 한 육 일치를 만들어서 삼 일치 냉장고 넣고 삼 일치는 냉동고 넣어가지고 그렇게 꺼내서 썼는데 그렇게 하려면 야채가 생야채여야 되잖아?
응.
근데 나는 그게 좀 헷갈리는 게 생야채가 어떤 거는 조금 익혀서 얼려야 되고
나은아, 일로
음,
어떤 거는 생으로 얼려도 되고
와봐.
맞아, 맞아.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헷갈리게 할 바에는 뭔가 다 익히, 익히게 되는 거야, 그냥.
아, 다 그냥 익히고.
어.
근데 큐브 넣어도 된대. 그냥 익혀서 한 그 얼린 것들도 상관은 없다고 하는데.
어, 어. 어, 그래서 죽 끓일 때 그래서 항상 그럼 또 점점 작아지고 있어. 깨끗하게 먹어서 엄마는 좋다. 그렇게 먹으니까.
어, 이제 한 입.
어, 이거 신나, 이거 신나.
귀여워.
아, 귀여워. 어이구.
이리 와.
밥 먹는 거 빼고 다 하고 싶어. 슝! 아, 아, 아. 오케이. 핸드폰 만지고 싶어서. 나나 이건 니 아까 먹다 뱉은 거자. 맘마.
바닥이랑 다르지?
난 여기 엄청 재밌어 보이는 거 많지.
진짜, 와, 내가 해서 해보고 싶었던 것들 너무 많아. 이거 봐. 노는 것들.
맞네. <laughs> 아니 눈이 반짝반짝하다 지금.
오, 놀 생각이 아주 신나요.
난 신났어?
맘마 한시?
귀여워.
나은아. 난 그거 서 있는 거 아니고 뛰는 건데. 뛰어보자.
인형에 관심 줘. 인형에 관심 줘.
그 노미니 있더라고, 똑같은 거.
어, 어.
나은아, 그거 뛰는 거야. <laughs> 폭주하는 강주한. <laughs>
흰 색깔
진짜 웃기다.
흰 색깔 다 올릴 수 있는 데 있어.
나은. 나은 내려올까? 나은아, 안 무서워?
솔직히 하려고 하다가 우리 그
안 무서워한다?
머드콩 안 하고 여기 앉아있어.
나은아, 나은이 지금 <laughs> 손잡이 다 났는데? 주한이가 태워주고 있어. 귀여워.
일어났어요.
아, 진짜? 나은이도 먹고 싶어? 안 돼, 케첩 묻힌 거야.
까뜨.
그렇게 인상을 찌푸리면서 입은 또 벌려. 나은아, 네가 잡고 먹어야지.
입을 아 벌려.
그니까. 잠깐만, 잠깐.
난 짜끈 짝짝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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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들레이 요들레이 요들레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If you're happy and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왜 무서워? 왜 무서워? 응? 왜 무서워?
저요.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and you really wanna show it. 왜 이렇게 무서워해, 난?
나나, 나나, 사슬을 타고. 우리다. 응?
아빠.
아빠?
<laughs> 나은아, 반대로 앉은 것 같은데? 응?
아빠.
나은아, 엄마보다 엄마 해줘.
이제 이제 족바로 앉게 해라.
엄마! 아빠만 아빠 할 거야. 응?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하하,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마사지 해줘. 울지 마 해주는 거야, 서빈이가.
왜? 왜?
울지 마 해주잖아. 이렇게 어깨 이렇게 봐봐, 입술.
나나. 응? 나 뭐해? 엄마랑 짝짝꿍 하자. 엄마 앞에서 짝짝꿍, 아빠 앞에서 짝짝꿍, 엄마 한숨은 잠자고 아빠 주름살 펴져라.
나나.
응? 아이고 웃겨, 아이고 웃겨. 왜 짜증이 났어?
나나. 나.
아빠 뭐해? 아이고 진짜.
<laughs> 아빠랑 짝퉁놀이 했어. 아빠 저기 갔는데 난. 난 엄마한테 와봐. 우쭈쭈 진짜.
겁나 빨라. 그냥 타볼래?
난이 혼자 너무 잘 걷는다 이제. 아, 이제 이제. 윙윙윙윙윙 윙윙윙 윙 윙윙윙윙.
마찰이 안 돼.
나나 아빠가 자기 재밌겠다고. 우리 아가를 무섭게 하고.
이거는
그치? 무서워. 아, 귀여워.
귀여워. 주한이 너무 신났네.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아이고 신나. 우와.
우? 우? 계속 정지.
귀여워. 어, 주세요. 주세요. 나은이 하나 주세요. <laughs> 어, 미디어다.
그니까.
거야? 확실히 진짜 남자애들은 가만히 안 있는 아기예요.
주안, 주안이는 가만히 안 있는데? <laughs>
않아요.
네.
서빈아.
귀여워.
아이고 신나. 서빈아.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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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어이.
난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서 또 또.
안 돼, 먹으면 안 돼.
난 우리
귀여워. 귀여워.
난
응?
나니 자, 공주님 되세요. 공주님 되세요.
자, 이거 다시 가. 귀여워.
아니, 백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백 꽤나 좋아하네. 아, 이제 이제 나오고 싶어.
어이구 신나.
이제 나은이 차례네.
자, 이제 나은이 백 하나 이제 백 주자.
<laughs>
중고여가지고. 어, 너 백 살 거야.
서빈이가 관심 가지는데?
너도 여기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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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 서민이 그러면 나은이가 무서웠구나. 어, 나 왜, 왜, 왜 이렇게 얼굴을 왜.
<laughs> 주한이 너 혼자 타는데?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해?
뭐가 재밌는 거야? 진짜 웃기다.
나나, 킁킁킁킁, 주한이도.
응? 네. 슈, 슈,
네. 주문하세요. 근데 저희가 오늘까지는, 아, 내일까지 주문 받.
슈, 우와. 가만히 있냐?
강주한 씨. 나은아, 나은아.
<laughs> 나은아, 주한이 구경 안 하고 밖에 구경할 거야?
이게 다야?